오늘은 뻣지펭귄 코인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지금 뻣지펭귄의 시세 흐름을 보시면 사십 점 삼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흐름으로 보면 하락 추세에서 아직 반등의 명확한 신호는 나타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고점 대비로 보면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밀려있는 상태고요. 최근 네 시간 봉차트 기준으로 저가 삼십구 점 구 원을 일시적으로 깨고 내려왔지만 다시 빠르게 회복하는 흐름을 보여준 점은 눈여겨볼 만합니다. 거래량도 이십사 시간 동안 이억 육천만 개 수준으로 꽤나 활발했습니다. 거래대금은 약 백억 원 이상이 몰리며 단타 수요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단기 매집의 신호인지 단순한 반등을 노린 세력의 물량 정리인지에 대해서는 더 지켜봐야 합니다. 특히 이 코인은 과거에도 거래량을 갑자기 동반하면서 급등했다가 바로 다시 내려오는 패턴이 반복되었기 때문에 섣부른 진입은 조심스러운 시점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단기 지지선은 삼십구 점 오 원에서 사십 원 사이 구간으로 추정되며 이 지지선이 붕괴될 경우 삼십칠 원 초중반까지 밀릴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단기 반등 시엔 사십이 점 오 원, 그리고 다음 저항은 사십이 점 팔 원 부근이 강하게 존재하는 모습이죠. 만약 시장이 강하게 반등한다면 사십칠 원까지도 열려있지만 그 구간은 아직까지 매도세가 더 우위에 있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현재 위치는 기술적으로 보면 단기 매수세 유입 가능성과 더 큰 하락의 시작점이 교차하는 굉장히 중요한 경계지대입니다. 쉽게 말해 관망과 분할 진입 중 어떤 전략을 쓸지 굉장히 신중해야 할 시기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본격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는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각자의 리스크 성향에 따라 다르게 가이드를 드리는 게 맞다고 판단됩니다. 자, 그럼 최근 이슈를 보겠습니다. 뻣지펭귄은 국내 밈코인 테마 중에서도 이른바 코믹, 커뮤니티 기반 프로젝트라는 포지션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커뮤니티 측에서 게임화 서비스와 기반 NFT 연동 미니게임 등을 연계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죠. 사실상 단순한 짤방형 코인에서 가벼운 유틸리티 코인으로 포지셔닝을 바꾸려는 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최근 디스코드와 텔레그램 커뮤니티의 활성도가 다시 올라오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건 보통 신규 유입 또는 내부 인원들의 리드 재정비 신호로 해석되곤 하죠. 특히나 구월 중순 이후 프로젝트 팀의 에이엠에이 일정이 있다는 루머가 돌면서 단기 기대감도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냐 가짜냐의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투자자 심리상 뭔가 하려나 보다라는 기대감만으로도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죠. 다만 한 가지 경계할 이슈도 있습니다. 거래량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기습적인 단기 급등 후 다시 되돌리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기존 보유자 입장에서야 좋은 일이지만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는 하방 리스크가 매우 높은 구간이라는 뜻이죠. 이런 시점에선 항상 세력의 물량 정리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우선 당장은 단기 이슈성 이벤트 공지에 따라 가격이 사십사에서 사십칠 원 구간까지 한 번쯤 튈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엔 결국 뚜렷한 기술적 상승 동력이나 메이저 거래소 상장 혹은 토크노믹스 재편 같은 이슈가 동반되지 않으면 다시 삼십칠에서 삼십팔 원 구간으로 내려올 확률도 존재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프로젝트가 NFT 미니게임 연동 및 커뮤니티 보상 구조를 명확히 잡아간다면 다시 한번 오십 원대를 회복하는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기 위해선 내부 로드맵의 실행력, 팀의 커뮤니티 소통 능력, 그리고 DeFi 또는 DEX 연동 등 외부 협업 생태계까지도 관건이 될 것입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다는 말이죠. 결론적으로 지금은 보유자는 반등 시 부분 익절 구간으로 삼을 수 있고, 신규 진입자는 반드시 정확한 타점 확인 후 소량 분할 접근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잘못 들어가면 물리는 구간이고 잘 들어가면 단기 수익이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 번호로 문의 주셔서 개별 포지션에 맞는 전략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그럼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위쪽에 크게 적힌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에 문구 문자로 신호. 이 부분 제가 영상에서 굵게 밑줄 쫙 긋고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운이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받느냐가 계좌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저는 매일, 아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번호로 문의를 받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으려고 합니다. 참여합니다. 이 문장들이 하루 종일 제 문자함을 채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락하냐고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가 주는 정보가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정보가 실제로 사람들의 계좌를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중앙 왼쪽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받은 문자 캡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분은 도지코인 평단가 이백팔십팔 문의 남겨요 라고 하셨죠. 이분 제가 타이밍 잡아드려서 빠져나왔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던 상태에서 급등 타이밍에 맞춰 수익 전환까지 성공했어요. 또 다른 분은 그냥 참여 한 단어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설명 없이도 그 단어 하나로 제 시스템이 뭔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이 하루에도 여러 명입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공개. 여러분, 이건 그냥 자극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코인 중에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목표가, 손절가, 진입 가격까지 다 정리해서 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든 중기든 흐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그날 바로 안내합니다. 모든 종목이라는 건 alt부터 메이저까지 전부 커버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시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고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게 하는 게 제 방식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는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렵죠. 먼저 주고 먼저 보여드리고 결과를 경험하게 만든 다음에 신뢰를 쌓습니다. 여러분이 제 정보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종목명과 현재가, 진입 가격대를 안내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진입하면 단기적으로 어떤 수익 구간이 열리는지 목표가를 드립니다.
손절가는 반드시 함께 안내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구간도 잡아드립니다. 처음 진입 후 조정이 올 경우 어디서 더 담아야 손익비가 좋아지는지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하시면 갑자기 급락을 맞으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하세요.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로 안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최대한 오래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문자 신호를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다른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삼 주 만에 원금 회복을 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 보고 따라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그 시스템이 매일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전송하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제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상세한 차트 분석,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드립니다. 두 개를 다 등록해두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잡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지나갑니다. 그때는 똑같은 종목이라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거나 진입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공개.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계좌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시장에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관심을 그냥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행동으로 옮겨서 내일부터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문자 한 번만 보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곧 수익으로 증명됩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